자기주도학습 문제 2번입니다. 확률 변수 x의 확률지향 함수 PMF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구해라 고 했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확률지향 함수가 주어졌을 때는 확률 분포 표를 그려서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쉽게 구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확률 변수가 1, 2, 3, 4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각각의 확률은 여기 함수에다가 대입하면 되는 거죠. 따라서 10분의 1, 10분의 2, 10분의 3, 10분의 4가 확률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이 확률을 모두 더했을 때 1이 나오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해주세요. 지금 1이 나왔죠? 그럼 우리가 표를 잘 그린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평균을 구해볼 건데 평균은 위, 아래 곱해서 전부 다 더해준다 라고 했죠. 따라서 1 곱하기 10분의 1 더하기 2 곱하기 10분의 2 더하기 3 곱하기 10분의 3 더하기 4 곱하기 10분의 4를 계산하시면 돼요. 이것을 모두 계산을 하면 10분의 1 더하기 4 더하기 9 더하기 16이 되기 때문에 10분의 30 해서 답이 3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분산의 VX, 분산의 VVV, VX를 구해야 되는 것인데 분산은 우리가 이렇게 구할 수 있다고 했죠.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뺀다. 따라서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뺀다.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건 평균밖에 없네요. 따라서 제곱의 평균을 계산을 해주셔야 돼요. 이 제곱의 평균이라고 함은 평균 계산했을 때 요 x값들을 제곱해주기만 하면 되는 것이죠. 이때 확률은 변화할까요? 안 변할까요? 네, 안 변합니다. 따라서 이 위에 있는 x값들을 제곱을 해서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를 계산을 해보면 어떻게 될까요? 네, 이것은 10분의 1 더하기 8 더하기 27 더하기 64가 됩니다. 이것을 계산하시면 네, 10분의 100이 되어서 10이 돼요. 자, 그러면 제곱의 평균 10에서 평균 3의 제곱을 빼주면 10 빼기 9가 되니까 1이 됩니다. 표준 편차는 우리가 분산의 루트를 씌운 값이라고 했죠. 분산이 1이라고 했으니까 표준 편차도 1이 되겠습니다. 자기주도 학습 문제 7번을 보도록 할게요. 1, 2, 3, 4, 5가 각각 하나씩 적힌 5장의 카드 중에서 임의로 3장의 카드를 동시에 꺼낼 때 카드에 적힌 수 중에서 두 번째로 큰 수를 x라고 하자라고 했습니다. 자, 확률 변수 x의 평균과 분산을 구해라 라고 했는데요. 자, 일단 우리가 이것을 구하기 위해서는 확률 분포 표를 생각을 해봐야 될 거예요. 자, 그래서 확률 분포 표를 그리기 전에 확률 변수를 생각을 해봐야겠죠. 지금 주어진 숫자가 1, 2, 3, 4, 5인데 여기에서 세 장의 카드를 꺼낸다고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1, 2, 3을 꺼내볼게요. 이 중에서 두 번째로 큰 수를 x라고 했으니까 이때는 x가 무엇이 되냐면 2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얘들아, x가 1이 될 수 있을까요? 네, 1이 될 수가 없겠죠. 어떤 색 카드를 뽑아도 1은 두 번째로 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제일 작은 숫자니까요. 마찬가지로 x가 5의 값을 가질 수 있을까요? 네, 그것도 안 될 겁니다. 왜냐하면 두 번째로 큰 수가 x인데 5는 제일 큰 수니까 항상 첫 번째로 큰 수가 되겠죠. 따라서 확률 변수 x는 2 또는 3 또는 4의 값을 가질 것이다 라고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각각의 확률 변수에 대해서 확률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x가 2일 때를 생각을 해보면, 자, 1, 2, 3, 4, 5 중에서 2가 두 번째로 큰 수여야 되니까 2보다 작은 수가 하나는 있어야겠죠? 그게 1으로 뽑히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2보다 큰 수 하나를 뽑아야 돼요. 그것이 3, 4, 5 중에 하나를 뽑으면 되는 것이니까 세 가지 중에서 하나를 뽑는 3C1이 되겠죠. 따라서 분자에 들어갈 것은 3C1이 될 것이고 분모에는 5장 중에서 3장의 카드를 뽑는 것이기 때문에 5C3이 들어갈 겁니다. 이 계산은 이따가 해주기로 하죠. 자, 그 다음 x가 3일 때를 생각을 해보면 1, 2, 3, 4, 5 중에서 이번에는 3이 두 번째로 큰 수가 돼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3보다 작은 1, 2 두 개의 숫자 중에서 한 개의 카드를 뽑아야 될 거고 3보다 큰 4, 5 두 개의 숫자 중에서 한 개의 카드를 뽑아야 3이 두 번째로 큰 수가 되겠죠. 이 경우의 수는 1, 2 중에 하나를 뽑는 경우 2C1, 4, 5 중에 하나를 뽑는 경우 2C1을 곱한 것이 됩니다. 물론 분모는 5C3이 되겠죠. 그 다음 확률 변수 x가 4인 경우를 생각을 해봅시다. 이때는 1, 2, 3, 4, 5 중에서 4가 두 번째로 큰 수가 되어야 되는데요. 그러면 4보다 작은 1, 2, 3 중에 한 개의 카드를 뽑아야 되니까 3C1이 될 것이겠죠. 그 다음에 4보다 큰 수인 5, 요것을 하나 뽑아야 되니까 1C1 해서 생략을 해줄게요. 이때도 분모에는 5C3이 들어가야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각각 계산을 해줬을 때 5C3은 10이죠. 10분의 3. 그다음 5C3 10이고 2C1, 2C1 2니까 10분의 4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요것도 10분의 3. 그래서 합계가 1이 되었나요? 네, 합계가 1이 되었으면은 우리는 확률을 제대로 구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평균과 분산을 구해봅시다. 자, 평균 2x는 위아래 곱해서 더한다 라고 했죠. 그래서 이렇게 식을 쓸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다 더했을 때 10분의 6 더하기 12 더하기 12니까 계산을 하시면 네, 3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분산을 구해야 되는데 분산 Vx는 무엇에서? 네, 제곱의 평균에서 무엇을? 평균의 제곱을 뺀다. 이것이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평균의 제곱을 구해야 됩니다. 이것은 네, 여기 x 부분에 제곱만 붙여주면 된다고 했죠? 2의 제곱 곱하기 10분의 3 더하기 3의 제곱 곱하기 10분의 4 더하기 4의 제곱 곱하기 10분의 3 따라서 계산을 하시면 10분의 96이 돼요. 그러면 10분의 96에서 평균인 3의 제곱을 빼면 되는 것이니 10분의 6 약분해주면 5분의 3이 답이 되겠죠. 자기주도학습문제 4번입니다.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눈의 수가 6의 약수이면 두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진다. 그리고 6의 약수가 아니면 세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진다. 이때 앞면이 나오는 동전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자. 이때 평균을 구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먼저 시행하는 것이 뭐냐면 주사위를 던지는 것입니다. 주사위를 던져서 6의 약수가 나오거나 아니면 6의 약수가 나오지 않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가 있을 텐데요. 이 6의 약수가 나왔을 때는 동전을 두 개를 동시에 던진다고 했어요. 그럼 두 개를 동시에 던졌을 때 앞면이 나오는 동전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기로 했죠. 그러면 이 경우에 x가 가질 수 있는 값들을 생각을 해볼게요. 동전을 지금 두 개를 던졌기 때문에 x는 하나도 안 나오는 경우, 그리고 앞면이 하나 나오는 경우, 최대로 앞면이 두 개 다 나오는 경우, 이렇게 세 가지가 있겠죠. 그 다음에 6의 약수가 나오지 않았을 때는 세 개의 동전을 던진다고 했어요. 그러면 앞면이 한 번도 나오지 않는 경우, 한 번 나오는 경우, 두 번 나오는 경우, 그리고 최대로 세 번 나오는 경우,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확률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동전을 던졌을 때 확률만 생각을 해보면 위에 요 첫 번째 거부터 생각을 해볼게요. 두 개를 던졌을 때 앞면이 하나도 안 나올 확률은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4분의 1이죠. 자, 앞면이 한 번 나오려면 네, 4분의 1에 2C1이기 때문에 4분의 2가 될 것이고요. 앞면이 두 번 다 나올 경우는 4분의 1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동전을 3개 던졌을 때도 확률을 구해보면 앞면이 한 번도 안 나올 확률은 8분의 1일 것이고요. 앞면이 한 번 나오는 건 8분의 3C1이니까 3. 그 다음에 앞면이 두 번 나오는 건 8분의 3C2니까 3, 8분의 3. 그 다음에 앞면이 세 번 다 나오는 것은 8분의 1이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는 한 가지 시행을 했다는 것을 잊으면 안 돼요. 동전을 던지기 전에 우리는 6의 약수인 것과 6의 약수가 아닌 이런 경우들이 있었다는 것을 잊지 맙시다. 자, 여러분 주사위를 던졌을 때 6의 약수 1, 2, 3, 6이 나올 확률은 3분의 2죠. 따라서 우리가 각각의 확률에다가 6의 약수일 확률을 곱해주고 그 다음 6의 약수가 아닐 때도 6의 약수가 아닐 확률을 곱해줬을 때 각각 확률 변수에 대한 확률값이 정확히 구해줄 수 있어요. 따라서 계산을 해보면 약분해서 6분의 1, 약분해서 무엇이 되죠? 네, 3분의 1이군요. 네, 3분의 1이 되죠. 그 다음에 약분해서 6분의 1, 그 다음에 24분의 1, 그리고 8분의 1, 그리고 8분의 1, 그리고 24분의 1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때 우리가 확률 분포표를 구해봐야겠죠? 자, x값이 지금 나온 게 0, 1, 2, 그리고 3까지 나왔습니다. 확률을 구해볼 건데요. 지금 x가 0인 것은 두 개가 있어요. X가 0일 때, x가 0일 때, 이때 확률을 더했을 때가 최종 x가 0일 때 확률이 될 겁니다. 이것은 6분의 1 더하기 24분의 1이니까 24분의 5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x가 1일 때, x가 1일 때 3분의 1, 8분의 1 이렇게 두 개의 확률이 있죠. X가 1일 때 3분의 1 더하기 8분의 1 해서 계산을 하면 24분의 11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x가 2일 때, x가 2일 때가 이렇게 6분의 1 그리고 8분의 1 두 개 확률이 있죠. 그래서 6분의 1 더하기 8분의 1 하시면 24분의 4 더하기 3이니까 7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x가 3일 때는 이렇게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24분의 1이라는 확률을 그대로 써주시면 돼요. 이때 확률 4개를 전부 다 더했을 때 1이 나오나요? 네, 1이 나옵니다. 따라서 우리는 확률 계산을 잘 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이용해서 평균 2x를 구해주면 되겠죠? 0 곱하기 24분의 5 더하기 1 곱하기 24분의 11 더하기 2 곱하기 24분의 7 더하기 3 곱하기 24분의 1 전부 계산을 해주시면 24분의 11 더하기 14 더하기 3이니까 24분의 28이 되어서 6분의 7이 답이 됩니다.